저기 보이지? 저 남자애가 우리나라 최고 부잣집 아들이야. 빨리 납치해서 돈 달라고 협박하자. 어이, 당신 아들을 우리가 데리고 있어. 당장 현금 십억을 준비해서 여기로 가져와. 경찰 부르기만 해봐. 감히 내 아들을? 너네 조금만 기다려라. 형님, 이거 뉴스 좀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최고 부자의 인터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너희 아들이 납치당했는데 납치범을 잡아주면 현금 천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천억이 걸려 모든 사람들이 납치범을 잡으려고 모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자, 천억? 야, 우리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냥 자수할까? 안녕하세요 손님, 여기 메뉴판입니다. 제가 시각장애인이어서 메뉴판을 못 보는데 제일 잘 팔리는 메뉴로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눈이 안 보이니까 완전 비싼 거로 줘야겠다. 그리고 만원짜리 소고기를 돼지고기로 팔아야지. 여기 소고기입니다. 음, 맛이 돼지고기 같은데? 설마 아니겠지? 사장님, 여기 계산이요. 네, 이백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이백만 원이요? 여기 다 일, 이만 원짜리 메뉴라고 해서 온 건데? 아, 저희 스테이크는 최상급 스테이크라 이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고기도 소고기가 아닌 것 같던데? 여러분, 이거 진짜 이백만 원 내야 되나요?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청소부면 똑바로 청소를 하란 말이에요. 지금 내 옷에 나뭇잎 다 닿았잖아요. 이게 얼마짜린데?
죄송합니다. 엄마, 저 아저씨는 길거리를 왜 청소해?
몰라도 돼. 너도 공부 안 하고 매일 놀기만 하면 저 아저씨처럼 무식하게 길거리에서 청소나 한다.
저 아줌마는 청소부 아저씨께 너무 못되게 군다. 아들아, 봤지? 너도 공부 안 하고 매일 놀기만 하면 저 아줌마처럼 무식하게 남들한테 못되게 군다? 저 아저씨들 덕분에 우리가 이런 깨끗한 거리를 걸을 수 있는 거야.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 알겠어요, 아빠.
아빠의 가정교육이 멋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삼 교시가 수학이네? 책 미리 준비해놔야지. 아, 수학책 안 가져왔는데 몰래 다른 애 거 훔칠까? 어? 도빙이 화장실 간다. 지금 훔치자. 어, 뭐지? 책 여기 놨는데 없어졌어.
뭐야, 도빙이 책 안 가져왔어? 뒤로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그리고 도빙이는 벌점 한 점 추가야.
책 다 썼으니까 안 걸리게 쓰레기통에 버려놔야지.
야, 이거 도빙이 거 아니야? 도빙이라고 이름 써져 있는데?
아, 아니야. 이거 그냥 주워서 버리려고 한 거야. 너 내 거 훔쳐 쓴 거야? 안 되겠다. 선생님께 말씀드려야겠어. 아, 아니, 어차피 벌점 일 점 받는 건데 그걸 또 선생님한테 말하겠다고? 너무 찌질한 거 아니야? 그냥 좀 봐줘. 미안하지도 않은가? 어떻게 해야 할까, 얘들아? 어이, 당신들 불법 도박을 하고 있네. 당장 체포하겠어. 에이, 우리 경찰 아저씨 이거 받고 좀 넘어가줘. 내가 삼십만 원 챙겨줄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번만 넘어가줄게. 자, 음주검사 좀 할게요. 뭐야, 술 마셨네 당신? 어떻게 할래? 오십만 원 주면 그냥 넘어가주고. 이 아저씨 좋네. 그래, 여기 오십만 원. 아저씨 돈을 받고 음주운전을 봐주면 어떡해요? 꼬마야, 그냥 가라. 경찰서 가기 싫으면.
뭐야, 사고가 크게 나는데? 아까 그 음주운전 아저씨잖아. 당신 내가 신고할 거야. 야야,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랬다. 좀 봐줘라. 당신 같은 사람들은 이만큼 감옥에 썩어야 돼. 드디어 이 년 동안 열심히 한 알바를 그만두네? 섭섭하면서도 뿌듯해서 좋다. 그래 도빙이, 그동안 수고 많았고 앞으로 잘 지내라. 오늘 퇴직금 나오는 날이네? 이 년이나 했으니까 한 삼백만 원이나 받을 수 있겠다. 아, 퇴직금 주기 너무 싫네. 오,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야 도빙이, 너가 가게에서 돈 훔쳤지? 가게 돈이 부족한데? 아니에요, 저 그런 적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 지금 삼백만 원이나 부족한데 너밖에 훔칠 리가 없어. 너 퇴직금 삼백만 원 이거로 채울 거니까 받을 생각하지 마. 좋다 이거지. 말도 안 돼. 얘들아, 이거 어떡해? 엥? 이게 뭐지? 이 음료를 마시면 오 분 동안 멍청해집니다. 조심해서 마시세요. 뭐야, 이런 게 있네? 훈아, 여기서 뭐해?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음, 한번 시험해볼까? 도빙아, 이거 마셔봐. 완전 맛있는 음료수야. 오, 진짜? 고마워. 우와, 이거 되게 맛있다. 근데 여기가 어디지? 진짜 멍청해졌네. 아, 맞다 도빙아, 너 어제 나한테 빌린 만 원 오늘 갚아야지. 어, 내가 만 원 빌렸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미안해. 정신이 없네. 알겠어, 여기 만 원. 이거 개꿀인데? 내일도 써먹어야지. 야 도빙아, 목마르지? 이거 마셔. <laughs> 이거 맛있지. 고마워. 맞다, 너 어제 나한테 만 원 빌렸잖아. 빨리 갚아줘 지금. 아, 그랬나? 기억이 너무 안 나. 얘들아, 진짜 돈 빌렸어? 오늘도 공짜로 배달시켜 먹어야지. 마라탕 시키고 다 추가해서 삼만 원이네? 어차피 공짜인데 뭐. 배달 왔습니다. 아싸, 드디어 왔다. 우선 건더기 다 다른 접시에 빼놓고 배달온 마라탕에 머리카락 넣으면 끝. 그러고 전화해야지. 사장님, 여기 마라탕이 머리카락 나왔는데 어떡하실 거예요? 어, 죄송합니다 손님. 음식은 그대로 드시고 제가 돈은 환불해드릴게요. 오늘도 공짜로 먹었다. 오늘도 머리카락 넣고 전화해야지. 사장님, 여기 짬뽕에 머리카락 나왔어요. 머리카락이요? 저희 주방장이랑 다 대머리인데? 아, 당신이 그 머리카락으로 공짜로 먹는다는 애구나. 여기 음식점 주변에 다 소문났거든? 내가 넌 꼭 신고해줄게. 아, 아저씨 잘못했어요. 다신 안 그럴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밥이나 먹어야겠다. 사장님, 여기 삼겹살 이 인분 주세요. 에이 뭐야, 손님 혼자 오면 돈도 안 되는데 귀찮아 죽겠네. 네, 여기요. 고기 양이 되게 적네. 사장님, 여기 반찬은 안 나오나요? 예전에 친구들이랑 왔을 땐 반찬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 반찬 없어요. 뭐야, 옆에 딴 손님들은 다 반찬 있는데. 그냥 먹자, 귀찮다. 손님, 이제 나가주세요. 혼자서 매장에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요. 네? 나가라고요? 이제 십 분 지났는데? 이건 좀 심한 거 아닌가? 아, 혼자 와서 돈도 안 되는구만. 손님을 돈으로만 보내? 안 되겠다 사장님. 내일까지 건물에서 나가주세요. 당신이 뭔데 나가라 말아요. 저 여기 건물주예요. 저번 주에 제가 인수했는데? 서, 설마 도빙씨? 제, 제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어이 직원, 이리 와봐. 나 오늘 놀다가 손목시계가 고장났거든? 이거 좀 고쳐줘. 이 시계가 삼십억짜리거든. 조심해서 잘 고쳐. 네, 알겠습니다. 저기 앉아서 쉬고 계세요. 너 시계는 뭐야? 완전 촌스러워. 이런 거지 같은 거를 껴? 이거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선물로 주신 아버지 유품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가장 소중한 물건이에요. 갑자기 재밌는 게 생각이 났네? 너 싸구려 시계랑 내 삼십억 시계랑 바꾸자. 네? 바꾸자고요? 응, 너가 어떤 선택을 할지 너무 궁금한데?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너 장난 아닌데? 이거 삼십억짜리 진짜로 너 줄게. 너네 아버지 유품이야? 아님 삼십억이야? 어, 그게... 애들아, 너네는 어떤 거를 선택할 거야? 이게 뭐지? 내가 학교폭력을 했다고? 누가 인터넷에 폭로했는데? 나 학교폭력 한 적 없는데? 안 되겠다, 연락해봐야지. 저기요, 어제 올린 글 빨리 지워주세요. 저 진짜 학교폭력 한 적 없고 사람들이 오해하잖아요. 저 글이 유명해져서 사람들이 보면 바로 날아가겠죠? 폭로글 내려줄 테니까 오억만 보내줘요. 그럼 지워줄게. 오억이요? 그런 돈 없어요. 글 지금 안 내리면 저 신고할 거예요. 신고해봐요. 어차피 소문나면 사람들은 했든 안 했든 다들 당신 일진으로 생각할걸요? 그렇게 세게 나오면 제가 돈 줄 것 같았죠? 제가 제 돈 모두 써서 당신 고소해줄게요. 당신같이 허위 폭로하는 사람들 진짜 혼 좀 나야 돼. 진, 진짜 고소한다고요? 안 될걸요? 저희 회사는 이미 이런 사례 많아요. 당신도 두고 봐. 아, 아, 죄송해요. 장난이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오늘 수빈이 생일 선물 다들 챙겼지?
응응, 나 진짜 고민하다가 수빈이가 좋아할 만한 책 사왔어. 이거 진짜 어렵게 구했어.
올, 나도 진짜 용돈 엄청 모아서 비싼 거 사왔지롱. 수빈이 왔다. 수빈아, 여기 생일 선물.
이거 되게 비싼 거잖아. 완전 좋다. 진짜 잘 쓸게.
수빈아, 내가 준 책 읽어봤어?
아, 그거 나 용돈 필요해서 당근에다가 팔았는데.
내가 사준 선물을 팔았다고? 그럼 도빙이가 준 거는?
그것도 당연히 팔았지.
야, 우리가 생각해서 좋은 거 사줬는데 그걸 팔아버리면 어떡해.
무슨 상관이야? 선물 줬으니 내 거잖아. 그럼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지.
응, 그런가? 애들아, 너네 생각은 어때? 사장님, 계산이요. 저 떡볶이 하나 먹었어요. 그래, 삼천 원이야. 배부르니까 조금만 쉬다 가야지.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떡볶이 팔아요? 뭐야, 외국인이네. 오늘 장사도 안 되는데 돈 좀 제대로 벌어볼까? 당연히 떡볶이 팔죠. 얼마에요, 떡볶이? 떡볶이, 음, 하나에 삼만 원이야. 삼만 원? 비싸네요. 그래도 한국 왔으니 한번 먹어봐야지. 하나 주세요. 이제 가야겠다. 이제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사장님이세요? 여기 금방 나간 학생이 사기 장사한다고 신고했는데 떡볶이를 외국인한테만 삼만 원에 판다 했죠? 네, 삼만 원 이랬어요. 제, 제가 언제요? 삼천 원이라고 했지. 외국인이라 잘 못 들었네. 여러분들도 보셨죠? 삼만 원이라 한 거 맞아요?
중고나라에서 싸게 게임기 좀 사야겠다. 오, 이게 이십만 원? 이거로 사야겠다. 택배 왔습니다. 드디어 게임기 왔다. 이거 사려고 세 달 동안 용돈 모았지. 뭐야 이게, 벽돌이잖아. 지금 사기친 거야? 하, 우선 신고해야겠다. 야, 오늘 소고기 먹자. 내가 사줄게. 뭐야, 너 돈 많아? 나 어제 이십만 원 생겼어. 나 요새 중고로 물건 올려서 벽돌 보내거든. 이거 진짜 개꿀이야. 너 설마 어제 게임기 팔았냐? 어떻게 알았어? 그거로 이십만 원 번 건데. 야, 그거 내가 산 거야. 너 이십만 원 내놔. 나 이미 신고도 했단 말이야. 에? 이미 다 썼는데? 그냥 한 번만 넘어가줘. 내가 고기 사줄게. 이거 어떡하지 얘들아? 아, 집까지 걸어가기 너무 귀찮은데? 택시 타기에는 돈도 너무 아깝고. 그래, 이렇게 하자. 택시기사님, 서울 땡땡 아파트 가주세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손님. 네, 잠시만요. 빨리 튀자. 저기요 손님, 돈 내고 가셔야죠. 이렇게 하면 재미도 있고 돈도 안 들고 편하게 집 올 수 있네. 친구한테 전화해서 썰이나 풀어줘야지. 엥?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집 가서 엄마 폰으로 전화해봐야겠다. 저기요, 그거 제 폰인데 어디서 주우셨나요? 손님, 돈을 내고 가셨어야죠. 그렇게 도망가니까 좋으셨어요? 설마 택시에 놓고 갔나요? 기사님, 진짜 죄송해요. 핸드폰 돌려주세요. 제가 이미 부산에 손님 모시고 와서 여기 파출소에 맡겨놓을 거니 알아서 찾아가세요. 제발요, 돈 보내드릴 테니 부탁해요.